입니다.
지난주에 설교 제목을 아시는 분 너무나 간단한데 여러 삼 장에서 같이 말씀을 드렸지요.
한계 없는 사랑.
한계 없는 사랑에서 핵심은 영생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드렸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영생의 삶은 언제나 그 특징이 감사와 감탄과 경탄이 있어진다는 삶이지요. 무한한 시간 연장이 아니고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하고 이때에 살아가는 삶이 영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오늘 이어서 계속 같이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요한의 기쁨 이십구 절을 통해서 요한의 기쁨이 과연 무엇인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우리 볼까요? 우리 금방 특송하신 우리 김명신 권사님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이십이 절만 딱 보면은 예수님이 친히 세례를 베푼 것으로 생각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인데 사 장 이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지. 한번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니라. 예수님이 세례 베푼 것이 아니고 누가 베풀었다고요?
제자들.
제자들의 공동체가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십이 절은 그냥 예수님이 세례를 베푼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이 사 장 이 절에 가서는 제자들의 공동체가 세례를 베푼 거지요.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도 그리 멀지 않은 유치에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적으로 제자들의 공동체와 요한이 동시적으로 세례를 베푸는 상황이 언급됩니다. 그런 가운데 갑작스럽게 뜬금없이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지요.
이제 계속 말씀이 이어졌더니 갑작스럽게 이십사 절이 뜬금없는 말이 나옵니다. 과연 무엇을 의도하는 것일까? 우리가 궁금해야 되지요. 요한이 갇힌 후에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구약과 신약의 분기점을 표시함이고, 그래서 세례요한의 사역의 끝은, 그의 마침은 구약에 장구한 약 사천 년의 역사가 마무리한다는 의미지요. 쉽게 말하면 해가 뜨니까 달이 역할이 없는 것처럼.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 여자보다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우리 주님이 칭송하고 인정해 주었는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요한보다 크다는 말씀이 과연 무엇인가? 예수님이 이 말씀도 세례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이지만 신약에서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요한보다 크다고 하는 의미는 구약의 율법의 의미는 이미 의미는 살아있지만 의식은 완전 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 시대의 천국 백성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큰 거예요? 세례요한보다 크다는 거예요. 왜? 천국 백성이 이렇게 소중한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 절에 우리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인데 아마 우리 김학성 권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간단한 말씀이니까.
그는 흉악하여야 흉하야 하여 하고 나는 좌하야 하리라.
쇠하여야 하리라. 아멘. 그는 흥하여야 되겠다.
흥하여.
어린아이가 코가 찼을 때 엄마들이 야 흥해! 그러면 흥해서 코가 나오듯이 흥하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예수님은 흥하였고 나는 쇠하리라. 나는 희미해지고 작아지고 사라지는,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겸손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오 절로 올라가서 말씀을 볼까요? 이십오 절부터 이제 이십칠 절까지 우리 전초장 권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어디야?
이십오 절 이에 요한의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곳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푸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세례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십오 절 보니까. 왜냐하면 무슨 논쟁이냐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베푼 세례로 말미암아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요한이죠. 세례요한이 베풀었던 세례 받는 숫자가 점점점 적어지고 예수님의 공동체는 점점 점점 많아지고 사람들이 다 글로 옮겨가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상당히 제자들의, 요한의 제자들의 감정이 좀 상했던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예, 일 장으로 올라가서 보면은요, 한번 일 장 삼십칠 절부터 쭉 한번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앞으로 당겨서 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한번 우리 찾았으면 한번 제가 그만할 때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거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는 어디를 보냐면은요, 사 장 일 절을 봅시다. 사 장 일 절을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 주께서 아신지라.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이 말씀 보니까 지금 방금 제가 설명한 대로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자는 점점점 작아지고 예수님의 공동, 제자들의 공동체가 베푼 세례자는 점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사람이 안드레입니다. 안드레 누구냐면 베드로의 동생인데 자기 형님 베드로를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나를 따르자고, 그리고 소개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그 당시 베드로 이름은 시몬인데 시몬아 내가 게바가 되리라, 반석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빌립을 전도해서 빌립이 나다나엘을 또 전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러면 점점점 예수님의 세력은 커지고 세례요한의 세력은 점점점 약해지고, 그래서 세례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기 전인데 옥에 갇히게 됩니다. 무슨 일로 말미암아 갇혔겠다면 그 당시 헤롯 왕의 스캔들이 있었어요. 아주 참혹하고 나쁜 그런 스캔들을 세례요한이 가차없이 질책을 합니다. 가차없이 질책하니까 거기에 못마땅 여겨가 결국은 순교를 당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리고 세례요한은 그걸로 마침표가 되는데, 세례요한의 마침표는 구약의 시대가 끝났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공동체와 세례요한의 공동체들이 조금 서로 사이가 벌어지게 되고 좋을 리가 만무한 상황이지요. 그래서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고 선생님이 증언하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다 간 건 아니지만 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불만스러운 표현이지요. 그때에 세례요한이 명징스럽게 대답을 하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전주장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명징스럽게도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시기심, 영적인 질병이 될 수 있는 거죠. 세례요한들의 제자들도 시기심이 라는 병에 걸렸을 때 요한이 치료 방법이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하면서 그들의 시기와 질투에 치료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내가 하는 일보다 타인이 잘 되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생각이 있지요. 그러나 하늘에서 주신 것으로 인식이 되면 시기 질투가 은연중에 사라지게 되는 거지요. 왜 시기심이 치명적인 영적 질병인가? 이전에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례요한도 전에 여러 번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말했고 자신도 신발끈 푼 자격도 없다고 강조했는데도 요한의 제자들은 많은 사람이 자기 스승을 떠나고 예수께 가는 것에 대한 서운함과 시기심과 영적인 질병에 걸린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 보니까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 따르지 않는다고 금한 거예요. 귀신을 내쫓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냈는데도 금한 거예요. 왜? 시기라고 하는 질투 때문에. 그때 예수님이 답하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유하는 자니라. 이 내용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누가 감히 특허권, 저작권을 침해했느냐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인간의 세계는 어떤 면에서 시기와 질투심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이걸 깨달아야 돼요. 시기, 질투, 분노가 치료되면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요셉의 경우처럼 형들이 곡식 사러 왔을 때 요셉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경천동지할 인식을 요셉이 하게 돼요. 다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자기의 억울함, 자기의 너무나도 고생스러운, 죽지 못해 살아갔던 그 고생스러운 사건이 노예살이, 때로는 감옥살이까지 억울하게 했던 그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형들이 와서 곡식 사러 와가지고 자기 앞에 엎드려 절하는 모습을 보고 깨달은 거예요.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것이 인식된다면요, 우리가 억울할 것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언제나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믿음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이 연약하게 되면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 믿음의 힘으로 시련과 역경을 감당해서 나를 잘 연단한 후에 정금같이 나오도록 하나님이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시련은 있어도 실패가 없도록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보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나이다. 나를 먼저 보내셨다고 인식하는 거예요. 누가? 요셉이 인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히려 형들과 부모님 모시고 애굽의 가장 좋은 땅, 기름진 땅, 사람이 살만한 곳 고센 땅에서 살도록 해주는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오히려 선을, 악을 선으로 갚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울의 경우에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시기와 분쟁, 투기로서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착한 뜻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빌립보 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교독을 해볼까요? 어떤 이들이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말미암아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므로 무엇이나 결치는 대로 하나 하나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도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니라.
아멘. 바울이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강조하는 거예요. 어떤 뜻으로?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시기와 질투로 분쟁의 사건으로 통해서 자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나 봐라. 네가 아니라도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너 아니라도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시기와 분쟁으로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착한 뜻으로 또 우리가 바울 목사님이 감옥에 있으니 우리가 더 열심히 냅시다. 열심히 냅시다 하는 사람도 있었지요. 그래서 서로 간에 어떻게 보면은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이 확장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이 확장됨을 통해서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복음의 진보를 이룰 때는 우리가 어떤 상황일지라도 같이 협력하고 협치하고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 말씀을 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은 우리 김재훈 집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받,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 너희니라.
아멘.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무슨 뜻일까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 당시 세례 요한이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있었어요. 심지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세례받으러 오고 특히 세례장로도 세례받으러 오고 각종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베풀 때 많은 무리들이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야, 이분이 메시아 아니요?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요? 이분이 우리나라를 구원할 임금이 아니요? 그렇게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인기가 상당히 일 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스타가 되지 않았어요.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스타란 말은 스스로 타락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타락, 스타가 되지 않고 오히려 자기는 나는 메시아가 아니요. 나는 구세주가 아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닦는 사람이고 그 길을 잘 닦아내는 사람이라고 자기는 낮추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 차연성 원장님 읽어주실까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아멘.
아멘. 누가 한 말이죠? 세례 요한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세 번역에 보니까 신부를 찾아내는 사람은 신랑이다. 신랑의 친구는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들으려고 있다가 신랑의 음성을 들으면 크게 기뻐한다. 나는 이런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말하죠. 무슨 말이냐면 이제 예수님이 신랑으로 오셨는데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음성만 들어도 나는 너무너무 기쁨이 충만해. 기쁨이 가득해. 우리 찬송가 부른 것처럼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사랑한단 말일세. 주님의 음성이 나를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쁠까요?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 해도 흐뭇할 수 있는데 만왕의 왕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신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감격하고 경탄하고 기쁘고 행복할까요? 그런 음성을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세례 요한의 기쁨이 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그래서 새해지고 그분만은 흥하여야 된다고 하는 고백을, 멋진 고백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겸손은 오직 예수님을 닮았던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 이십, 삼십 절까지 우리 박서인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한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이 지금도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주간도 살면서 얼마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을까요? 우리가 일에서 무거운 짐보다는 우리 정신적인 고통이죠. 정신적인 압박이죠. 정말 이런 것들이 우리, 우리에게 닥칠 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 당시에는 그 당시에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 당시 율법주의자들, 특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든 백성들에게 자꾸 법을 만들어요. 그 법을 무슨 법이냐면 미시나법인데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안식일 날은 이십 걸음을 걸어서는 안 돼. 계속 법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는 그 법을 지키는데 한계가 부딪혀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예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주님이 같이 대신 지어주시고 주님이 같이 멍에를 맨다는 거예요. 여러분 멍에 잘 아지요? 소가 멍에를 메고 논을 갈고 밭을 갈지. 근데 우리는 주님과 동시적으로 같이 멍에를 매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이 가시는 대로 따라가면 되고 주님과 어깨동무하시면서 가는 삶이 된다는 거죠. 그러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말만 들어도 너무나 기쁘고 행복할 줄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 장 오 절부터 쭉 있는 말씀은 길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본체시지만 죽기까지 낮아지신 거예요. 한없이 낮아지시고 이제는 주님이 다시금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시고 이제는 우리 성도들 위해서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주님의 사건은 낮아짐과 높아짐, 빅토리예요. 계속 낮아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면에서 빅토리는 V자를 쓰지 않습니까? V는 계속 끝까지 바닥까지 나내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지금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음성만 들어도 행복한 거예요. 과연 행복하신가요?
아멘.
과연 기쁘신가요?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만점짜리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오른손이 있습니다. 한번 오른손 펴볼까요? 왼손 있지? 성경에 뭐라고 나왔어요? 오른손이 하는 일이 왼손이 모르게 하라.
왼손
저는 과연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이 뭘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오른손은 밥을 먹고 힘을 내는 거고 남들을 도울 수 있는 도움의 손길이 되고 봉사의 손, 섬김의 손길이잖아요. 근데 그 봉사와 섬김의 손길이 왼손이 모르게 한다는 것은 아, 손 하나가 더 있구나. 무슨 손일까요? 말씀과 연결해서 무슨 손일까요? 따라합시다. 겸손,
겸손.
겸손, 겸손이에요. 오른손으로 내가 섬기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손길이에요. 이 손으로 밥을 먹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손길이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은 겸손으로 하는 거예요. 겸손으로 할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유명한 신학자였던 앤드루 머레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겸손은 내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내게 일어난 일에, 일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냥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 인식을 갖는 모습이 진짜 겸손이고요. 이 같은 고백은 주권을 하나님께 둘 때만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옳은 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습니다. 요한의 기쁨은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높이는 데만 기쁨을 가졌던 거예요. 신랑이 드러날 때 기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의 어떤 결핍이 채워질 때만이 기뻐하지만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목회자로서 지금까지 행복한 순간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잘되고 복받고 건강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더 저를 같은 나 같은 흙수저, 시골에서 농사짓던 사람을 하나님이 하늘 수저로 써주시는 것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삼십 절 말씀을 이제 다시 보면서 그는 흥하였고 나는 쇠하리라 하는 말씀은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점점점 작아지고 희미해지고 사라질지라도 주님이 높아짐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이 최고의 기쁨이지. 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죽음에서 살려내는 거잖아요.
사형수가 갑작스럽게 대통령의 특사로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날이 그분에게는 최고의 기쁜 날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히 영벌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내시고 영생의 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 감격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아닐까요? 그 기쁨이야말로 최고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례 요한의 사역의 꽃은 시들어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오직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의 삶이죠. 오직 우리도 예수님처럼 한 알의 밀이 되어야 됩니다. 꽃이 시들어야만 열매를 맺는 것이지. 야, 꽃이 이뻐. 너무너무 예뻐. 시드는 것이 안타까워. 그러면 열매가 맺지 않는 거예요. 어떤 꽃이든지 다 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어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